가 세 가지. 거기에 그 중에서 지금 배운 건 아무것도 없어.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 거기에서 지금 지수함수에 해당되는 이야기고, 함수는 y는 하고 시작하잖아. 근데 지수함수라며. 그러니까 x가 x 자리가 어디냐면 지수 자리인 거야. 숫자가 얼마가 있고 지수 자리에 x 하고 들어간다는 이야기야. 자, 그랬을 때 a는 0보다 커야 되고, 그러니까 밑은 1이 아니라고. 우리 앞에서 그 뭐냐 로그에서 밑조건 들어갔던 거랑 똑같이 생각하면 돼. 자, 그러면 예를 들면 요 a는 숫자 들어갈 거란 이야기니까 y는 2의 x제곱, y는 3의 x제곱 뭐 이런 애들이야. 대신에 양수인데 1만 아니면 된다고 했으니까 분수 모양도 들어갈 수가 있어. 그래서 2분의 1의 x제곱 이런 애들도 들어간다고 해. 그래서 이런 애들에 대해서 다룰 건데, 자, 그 밑조건 a가 1이 되면 그냥 상수함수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지수함수의 정체성이 없다는 이야기야. 그 다음에 a가 음수가 되면, 자, 예를 들어서 밑이 음수다. 그럼 y는 뭐 마이너스 3의 x제곱이다. 이런 모양이 되면 x가 만약에 2분의 1인 경우에 y는 마이너스 3의 2분의 1제곱, 그러면 루트 마이너스 3이란 이야기인데 얘는 실수가 아닌 거지. 대신에 이거는 안 되는데 반대로 뭐가 되냐면 요거는 가능해. 이게 지금 의미가 달라. 마이너스 3을 x제곱 하라는 이야기고 밑에 얘기는 3을 x제곱 한 다음에 마이너스 1을 갖다 곱한 거야. 이거는 가능하다고.
그 다음 밑에 이제 지수함수 그래프를 볼 건데 여긴 두 가지를 볼 거야. 첫 번째는 밑이 1보다 큰 경우, 그리고 두 번째는 밑이 1보다 작은데 아까 양수라 그랬으니까 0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은 경우. 자, a가 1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예를 들면 y는 2의 x제곱 그래프를 봐볼게. 그러면은 자, 생각해봐. 이 그래프를 갖다 그릴 건데 x에 대해 0 넣으면 얼마야? 2의 0제곱 1이지. 그러니까 y절편이 1이란 이야기야. 그리고 x에 1 들어가면 2 나와, 2 들어가면 4 나와, 3 들어가면 8 나오지. 그러니까 x가 1씩 커질 때마다 이 값이 2, 4, 8, 16 하고 급격하게 커진다는 이야기야. 그래서 곡선인데 점점 올라가는, 그러니까 급격하게 올라가는 그래프가 나오게 된다고. 그때 여기가 1이고 지금 그리는 게 y는 2의 x제곱 그래프라고. 자, 비교. 여기다 뭘 그릴 거냐면 4의 x제곱 그래프를 그릴 거야. Y는 4의 x제곱. 얘 x에 대해 0 넣으면 얼마? 똑같이 1 나오지. 그러니까 이 점을 지나가야 돼. 그 다음 1 넣으면 얼마? 4 나온다고. 그러니까 여기에 1 넣어서 2 나온 거보다 얘는 4 나오기 때문에 더 큰 값이야. 그러니까 더 위에 점을 찍어야 되겠지. 그러니까 얘보다 더 위에. 그 다음 2 넣으면 얘 4 나올 때 얘는 16 나와야 돼. 그러면 더 위에. 그러니까 0,1을 찍고 그 위로 더 급격하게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가 나오게 될 거라고. 대신에 반대쪽에서는 여기 2의 x제곱 그래프에 x에다 마이너스 1 넣으면 2분의 1 나와. 근데 얘는 마이너스 1 넣으면 4분의 1 나와. 그럼 더 아래로 내려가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0,1에서 교차해서 반대로 더 내려가는 그래프가 나오게 된다고. 그래서 보니까 얘네가 0,1을 지나간다는 공통점이 있는 거지. 여기를 꼭 지나가야 돼. 자, 그 다음에 x에다 얼마 넣으면 y값이 0 나와. 그러니까 지금 x절편 찾을 거야. x에 얼마 넣으면 y가 0 나오냐고.
뭘 고민해. 1, 2, 3 넣으면 점점 커진다 했고 마1, 마2, 마3 넣으면 숫자가 점점 작아지고는 있지만 분수 나오고 있잖아. 혹시 0, 0은 될까 하고 0 넣어봤더니 아까 뭐 나왔어? 1 나왔잖아. 그러니까 얘가 점점 내려는 가는데 x축에 닿진 않아. x절편이 없다고. 그 이야기는 점점 가까이 가는데 닿지 않는다. 뭐야? 점근선이지. 뭐가? X축이. 그래서 지수함수 그래프는 점근선을 가져. 자, 이 그래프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보게 되면 점점 올라가기만 하지. 올라갔다 내려오는 일은 없어. 그래서 이 그래프 모양이 점점 증가한다 이런 이야기야. 자, 그럼 반대로 a 값이 0하고 1 사이라 그랬으니까 2분의 1일 때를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얘도 y는 2분의 1의 x제곱이라고 했을 때 x에 대해 0 넣으면 2분의 1의 0제곱이야. 그럼 얼마? 마찬가지 1이지. 그러니까 얘도 0,1은 지나가. 대신에 1 들어가면 2분의 1이고 2 들어가면 4분의 1이고 3 들어가면 8분의 1이고 그러면 점점 내려오는 그래프겠네. 맞아? 반대로 마이너스 1 들어가면 2 나와. 마이너스 2 들어가면 4 나와. 그러니까 왼쪽이 오히려 높고 오른쪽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그래프가 나온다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y는 4분의 1의 x제곱 그래프를 생각을 해보면 얘도 0 넣었을 땐 1 나올 거니까 이 점은 꼭 지나가야 돼. 근데 1 들어가면 아까는 2분의 1이었는데 얘는 4분의 1이네. 그러면 더 아래쪽에 그래프가 나와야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 오른쪽에서는 밑에 깔려야 돼. 그리고 반대로 마이너스 1 들어가면 얘가 2 나왔을 때 얘는 4 나올 거야. 그러면 더 급격하게 올라간 그래프가 나오겠지. 그래서 여기가 y는 4분의 1의 x제곱 그래프고 왼쪽에 있는 애기가 y는 2분의 1의 x제곱 그래프고 얘네는 오른쪽으로 갈수록 점점 내려오고 있는 그래프니까 얘네는 감소한다 라고 표현을 하겠지. 여기도 마찬가지 점근선은 x축이고. 그래서 지금 보고 있는 것처럼 a 값이 1보다 클 때와 0하고 1 사이에 들어갈 때도 비교를 할 거고 그 같은 쪽에 있는 애들 중에서도 밑이 더 클 때 작을 때를 비교를 해서 물어볼 거라고 해. 그 다음 요 그래프들 그려놓은 거에 자, 정의역은 그래프가 왼쪽 오른쪽 다 끝이 없이 계속 나오고 있지. 그러니까 정의역은 실수 전체가 돼.
자, 근데 치역은 이 그래프가 x축 밑으로는 안 나오고 있지. 그러니까 양수가 치역이겠지. 그 다음에 여기 오타인데 밑 숫자에 상관없이 항상 지나는 한 점이야. 두 점이 아니고. 이 한 점은 좌표가 얼마? 0,1이지. 그 다음 점근선은 x축이고. 그럼 생각해봐. 이 그래프를 지금 문제에서 보고 있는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움직여. 그러면은 0,1을 지나갈까? 그러니까 이 그래프를 오른쪽으로 밀었다고. 그럼 0,1 지나가겠냐고. 안 지나가지. 그 다음 얘를 밑으로 내렸어. 그럼 0,1 지나갈까? 안 지나가겠지. 그러니까 평행이동하면 달라져. 근데 그걸 평행이동 안 하고 이대로 누구의 x제곱 이런 식으로 써져 있다. 그럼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다 0,1 지나간다는 이야기야. 점근선 x축이고. 됐어? 그 다음 오른쪽에 자, 밑범위에 따라서 이 함수의 증가 감소가 어떻게 달라지냐. 자, a가 1보다 클 때 아까 올라가는 그래프 나왔지? 그래서 x값이 증가하면 y값도 증가한다 라는 표현을 이제 뭐라고 쓸 거냐면 그 공수2에서 이야기했던 거야. x1하고 x2하고 비교했을 때 x2가 더 커. 근데 그놈의 함수값도 x2가 더 커. 그러면 요게 증가한다는 표현이야. 그 다음 두 번째, a가 0하고 1 사이에 들어가면 x값이 증가할 때 반대로 y값이 감소하지. 이거를 이렇게 표현한다고. x1보다 x2가 커. 근데 그놈의 함수값 비교했더니 x1이 더 커. 그럼 요게 감소한다는 표현이야. 그래서 a가 1보다 클 때에는 a가 클수록 y축에 가깝게 붙는다고.
그 다음 a가 0하고 1 사이가 되면 a가 작을수록 y축에 가까워진다고. 아까 그래프에서 봤던 거랑 다 똑같은 내용이야. 그래프를 좀 줄여가지고 봐볼게. 자, y는 2의 x제곱 그래프, 그리고 자, y는 4의 x제곱 그래프. <clears throat> 이게 뭐냐면 a하고 b가 둘 다 1보다 클 때 x가 0보다 작으면 a의 x제곱이 b의 x제곱보다 크고, 그 다음 x가 0보다 클 때, 그러니까 지금 y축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 따로따로 보고 있는 거야. A의 x제곱보다 b의 x제곱이 더 크겠지. 교차하니까. 그 다음 두 번째, 얘네가 0하고 1 사이에 들어갈 때 조금 더 위에 쓰자. 지금 녹색으로 그려놓은 게 2분의 1의 x제곱 그래프. 그 다음에 0,1에서 교차하면서 그래프 이렇게 나온다 했지. 자, 얘는 4분의 1의 x제곱 그래프.
지금 y축 기준 왼쪽에서 여기에서는 2분의 1이 크냐 4분의 1이 크냐? 그래서 ax의 지금 a가 4분의 1이었겠지. 그러니까 a의 x제곱 그래프가 b의 x제곱 그래프보다 더 위쪽에 나오는 거고, 반대로 x가 양수일 때는 요게 반대로 나온다고. A의 x제곱 그래프보다 b의 x제곱 그래프가 더 위쪽에 있다. 이런 이야기야. 그 다음 밑에 6번은 y는 a의 x제곱이랑 y는 a의 마이너스 x제곱이랑 비교를 해보면 x하고 마이너스 x야. 그럼 얘네 둘의 관계는 뭐겠어? X 대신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갔다. Y축 대칭인 거지. 자, 예를 들어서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얘가 y는 a의 x제곱이다. 그러면 여기 반대로 y축 대칭해서 내려오는 애기 이렇게 생긴 놈이 y는 a의 마이너스 x제곱 그래프다. 이렇게 되겠지. 그럼 예를 들면 요 녹색이 y는 2의 x제곱 그래프다. 그러면 요 보라색으로 그려놓은 애기가 y는 2분의 1의 x제곱 그래프다. 이렇게 된다고. 얘를 다시 생각해보면 이렇게 되지. Y는 2분의 1이라고 하는 거는 2의 마이너스 1제곱, 요놈의 x제곱 했으니까 2의 마이너스 x제곱. 그러면은 2의 x제곱에 마이너스 1제곱이고, 아까 2의 x제곱을 a의 x제곱이라고 했으니까 요거의 마이너스 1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x 대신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갔다? 그럼 y축 대칭이다. 근데 그게 요 밑 숫자 입장에서 봐보면 서로 역수관계다. 이렇게 된 거라고. 그 다음 7번에 f의 x 플러스 y. 그러니까 문제에서 뭐 구체적으로 식을 주면 좋겠는데 그냥 관계만 이야기를 한다 그랬을 때에도 이게 지수함수다 라고 알아볼 수 있는 포인트를 이야기하는 거야. 자, 얘를 fx 다 곱하기 fy. 자, 얘는 거꾸로 써야 되겠네. 얘 지수가 우리가 계산할 때 a의 x제곱 곱하기 a의 y제곱 하게 되면 지수끼리 더하는 꼴이 나오잖아. 지금 그 모양을 표현을 해주고 있는 거야. 그 다음 두 번째, 얘네 나눌 때 그 다음 세 번째 f의 마이너스 x제곱. 부호가 바뀐 애를 갖다 대입했는데 근데 얘가 역수가 된다. 그러면 그게 지수함수일 거다라는 이야기야.